안녕하세요, 패션인입니다. 오늘 알아볼 브랜드는 악마도 사랑한 명품 브랜드 프라다입니다. 프라다는 천구백십삼 년 마리오 프라다가 설립한 세계적인 이탈리아 명품 패션 브랜드입니다. 프라다는 의류, 액세서리, 가방, 지갑, 신발, 화장품, 향수 등 다양한 제품들을 선보이는 브랜드입니다. 심지어 이천칠 년에 프라다는 엘지와 협업하여 프라다폰을 선보인 적도 있죠. 처음 프라다가 런칭했을 때 이탈리아 사보이 왕실의 공식 납품업체로 지정되기도 했었습니다. 이를 기념하여 사보이 왕실 문장이 들어간 로고를 만들었었는데 디테일은 많이 달라졌지만 지금의 프라다 로고와 비슷하지 않나요? 설립자 마리오 프라다는 그의 동생 마티노 프라다와 함께 천구백십삼 년도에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프라텔리 프라다, 프라다 형제라는 가죽 제품 샵을 오픈했었다고 합니다. 현재까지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 사피아노 가죽이 그 당시 마리오 프라다에 의해 개발된 것으로 유명합니다. 소가죽에 빗살 혹은 철망 무늬를 찍어낸 가죽으로 오염과 스크래치에 강하죠. 그 당시 마리오 프라다는 사업에 보수적인 성향이 있어서 여성은 사업에 손도 댈 수 없다는 강한 남성 우월주의적 성향을 갖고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오늘날 프라다 가문을 이끌어온 것은 여성들이었는데 그건 마리오 프라다의 아들이 가업을 물려받는 걸 원치 않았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천구백오십팔 년 마리오 프라다가 세상을 떠나면서 그의 딸인 루이사 프라다가 사업을 이어받게 되어 약 이십 년 동안 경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팔 년 사실상 지금의 프라다가 있게 해준 미우치아 프라다가 경영을 이어받게 됩니다. 미우치아 프라다는 패션을 전공하지 않은 비전공자로 최정상에 오른 입지적인 인물입니다. 그녀는 생각한 디자인을 스케치하지 않고 말로 불러줬다고 해요. 그런데도 그녀는 패션업계를 향해 다소 오만할 정도로 당당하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나는 이 분야의 최고입니다. 하지만 어떨 땐 내가 잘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못하는 것 같아요. 그녀가 그렇게 말할 법도 한 게 왕실에서도 환영받던 프라다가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단지 두 군데의 매장만을 가진 파산 직전의 내리막길만 걷고 있었는데 그녀가 경영을 이어받고 프라다는 역사상 가장 큰 성공을 거두게 됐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그녀가 만든 포코노 나일론 토트백 덕분이었죠. 낙하산, 군용 텐트에 사용됐던 나일론 소재인 포코노로 가방을 만들어 방수도 되고 가죽보다 가볍고 모양도 안 변하는 실용성 갑 심플한 디자인이 소비자들을 끌어당긴 거죠. 구십 년대 초반 한국에서도 세미 정장에 화이트 스타킹, 페라가모 슈즈를 신고 프라다 나일론 백팩을 매는 룩이 마치 교복처럼 청담동 일대에서 대세를 이뤘다고 해요. 그렇게 천구백팔십 년대 들어서는 프라다는 유명한 패션 중심지마다 매장을 오픈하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는 자신의 이름인 미우치아 프라다의 이름을 딴 미우미우를 런칭합니다.
프라다보다는 낮은 가격대로 좀 더 젊은 여성들을 타겟으로 한 프라다의 세컨 라인이죠. 미우미우가 대히트를 치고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남성을 위한 프라다 우오모, 언더웨어 라인인 프라다 인티모, 스포츠 라인인 프라다 스포츠를 런칭하게 됩니다. 스포츠 라인에서 또 대박을 터뜨리는데 정장 바지에 운동화를 신는 혁신적인 패션을 선보인 것이죠. 그러다 이천 년대 초 경제 불황과 나일론백의 인기 하락, 모조품 등 악재에 조금 하락세에 접어들었지만 이천육 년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가 소설과 영화로 대히트를 치면서 제이의 전성기로 들어서게 되죠. 그렇게 프라다는 no sale 브랜드로 바뀌고 입지가 단단한 명품 브랜드가 되었는데요. 최근 또 매출이 줄고 있다고 해요. 최대 명품 시장인 중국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중국 경기가 안 좋아지는 것과 프라다가 중국 시장에 투자를 충분히 하지 않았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프라다는 편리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특정 시즌이나 스타일에 구애받지 않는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브랜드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경기 때문에 매출이 주춤하고 있지만 프라다는 앞으로도 쭉 사랑받는 브랜드가 될 것 같지 않나요? 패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